중국
부정선거 확실해. 언론이나 먹혀대도
있으면 눈 떠라. 계엄까지 했는데
아직도 눈 못 뜨네. 아직도 정신 못 차리. 애국국민 눈 떠라.
승리!
부정선거 확실해. 언론이 다 먹혔대도 뇌 있으면 눈 떠라.
여러분, 지금 이재명 정권은 압도적인 국회 권력을 가지고, 원래 이러한 압도적인 의석수에도 과거에는 교섭단체 만들어서 야당과 협의하면서 정치했습니다. 지금은 민주당 일당 독재체제입니다. 이것을 견제할 수단이 이제 남질 않았습니다. 대한민국 대통령께서는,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이러한 사태를 이겨나고 계엄을 하신 것입니다. 그뿐입니까? 중국 간첩의 부정선거 의혹에 대한민국 대통령이 아무리 수사하고 검증하려 해도 계엄이 아니고서야 합법적 검증 수단이 없었기 때문에 계엄을 한 것입니다. 아직까지 눈 못 뜨시면 사실상 매국노이신 겁니다. 여러분들은 주권자로서 자격이 없는 것입니다.
아니 저기
사람들 목 좀 쉬시라고. 목소리 화력이 떨어지더라고. 힘들어서. 자, <laughs> 입법독재 반대 구호로 하겠습니다. 뭐라고요? 입법독재 반대예요. 짝짝짝짝 짝짝 입법독재 반대. 짝짝짝짝 짝짝 짝짝짝짝 짝짝 짝짝짝짝 짝짝 입법독재 반대. 빡빡빡빡 빡빡 빡빡빡빡빡 빡빡. 왼쪽 좀 속도 맞춰주세요. 짝짝짝짝 짝짝.